자, 여기는 다시 그 무인도 여수시 경호동에 속해 있는 가장도라는 섬입니다. 무인도인데요. 한 40년 전에는 세 가구가 살았던 그런 섬이었는데 지금은 다 외지로 나가버려 가지고 아무도 없는 그런 무인도 섬입니다. 이 섬의 면적이 약 2만 6천여 평 되는 크지도 작지도 않는 그런 아름답지는 않지도 그냥 여수에서 가까이 있는 섬, 바로 한 600여 미터 백길이 떨어져 있는 여수에 유일하게 남아있는 무인도 섬입니다. 자, 지금 이제 이 가장도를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제가 이 섬 둘레가 1.52km니까 한 40분 정도 시간이 소요되지 않겠냐 싶습니다. 이 섬은 좀 돌멩이가 좀 뭐 화강암처럼 동글동글하게 돼 있는데, 한번 둘러보겠습니다. 저 이제 뒤로 보이는 곳이 우리 이렇게 생겼습니다.
섬 주변은 이런 모습이고, 저쪽 보이는 곳이 지금 대경도 리조트 골프장입니다. 여기서 다시 지금 저기 신월동에서 지금 대경도 지금 저 공사하고 있는 쪽으로 다리, 아청 다리가 낮아지려고 지금 기초공사가 지금 진행 중인 곳이고요. 이 보시면은 지금 저기 철탑이 보이는 곳이 소경도입니다. 소경도. 그리고 이제 앞에 이게 지금 노량도라는 또 무인도 섬인데요. 이 가장도와 이 노량도는 또 물이 많이 빠지면은 연결이 됩니다. 연결이 되는데 오늘은 조금 때라서 물이 조금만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갈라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갈라지지는 않고, 이 바로 건너편 섬이 노량도라는 무인도 섬이고요. 또 저 돌아가면은 이제 또, 이게 계목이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풍파에 시달려서 이렇게 계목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. 오늘은 지금 조금 때라서 물이 많이 나가지 않기 때문에 이 섬과 섬이 연결되는 모습은 보여드릴 수가 없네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곳 여수 날씨는 아주 좋습니다. 상당히 지금 물이 지금 들고 있는 11시 한 50분경이 막 간조고 지금 이제 간조 시간인데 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섬과 이 섬이 지금 이제 물이 많이 날 때는 바로 또 연결되는 그런 곳인데, 오늘 지금 조금 때라 그런지 많이 빠지 않기 때문에 연결이 안 됩니다. 저 앞에 보이는 것이 풍랑도 무인도 섬이고, 이 섬이 다 연결되고 이 섬 뒤쪽으로가 예, 소경도입니다. 그러니까 이 가장도는 이 대경도와 소경도 사이에 있는 가장도, 노량도, 풍랑도 이렇게 세 개 섬이 가운데 무인도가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. 이 섬을 지금 한 바퀴를 돌아보는데 섬이 그렇게 아름답지는 않으나 또 바다 한가운데 떠있는 무인도라는 것 때문에 지금 그 여기서 이 섬에서 여수까지 700m, 그때 60년대 초에 그 정숙현이라는 학생이 여수 남부국민학교를 다닐 때는 뭐 20리길이라고 100길이라고 그러는데 100길은 20길, 100길이 될 수도 있겠죠. 아, 노루 발자국이네요. 아, 이것이 가장도 뒤편입니다. 뒤편. 예. 그래서 야, 노루가 뛰어갑니다. 노루. 아, 고라니. 고라니가 한 마리가 지금 이 섬에 뛰어 들어와서 있는 모습을 봤습니다. 여러분 보셨는가요? 고라니가 한 마리 뛰어 올라갑니다. 이게 지금 가장도 뒤편이고요. 저기 가운데 보이는 게 지금 소경도 해상 펜션입니다. 펜션을 해가지고 저 펜션은 1박 하는데, 저도 가보지는 않았는데 1박 하는데 15만원 정도를 받는다고 합니다. 10명 정도가 그 안에서 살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 놨다고 해요. 저도 저기는 가보지 못했습니다. 아, 지금 고라니 한 마리가 이쪽 뛰어갔는데 산으로 지금 올라간 것 같습니다. 어디로 숨었을까? 아, 이게 지금 가장도 뒤편의 모습이고요. 예.
더 돌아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게 저기 보이는 곳이 여수 신월동 빠지선이 하나 있고 신월동의 모습입니다. 풍랑도라는 곳이고요. 이게 지금 노량도입니다. 이게 지금 여수 가장도 뒤편, 섬 뒤편 모습을 제가 보고 있습니다. 우와. 자, 가보겠습니다. 지금 제가 가장도 섬 뒤편을 한 바퀴 둘레를 한번 둘러보고 있는데요. 가장도 뒤편 모습입니다. 이렇게 바위가, 우와, 좀 가리는지 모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돌아오니까 여수 신월동 모습이 나타납니다. 돌아갈 수 있겠네요.
헛디디면은 위험한 곳인데 가겠습니다. 가장도 뒤편입니다. 뒤편의 모습을 보고 계시고요. 여기를 가니까 또 아주 오래된 폐선이 하나가 있었는데 정말 이런 선이 먼 바다에 떠 있게 된다면 또 어떤 모습일까? 또 이런 무인도에 먼 바다에 무인도에 이렇게 표류가 돼서 혼자 남게 된다면 어떤 상황이 만들어질까 상상해 보게 됩니다. 또 다시 바퀴를 더 돌아서 신월동 아파트 단지 모습이 완전히 나타나게 됩니다.
아, 이것은 나무가 이게 바닷물에서 죽었습니다. 이게 이렇지 않았는데 한 그루가 이렇게 죽어 있고, 여기 오래된 폐선이 한 난파가 돼서 이렇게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. 이 바로 앞에 섬은 지금 정말 적은 섬인데, 이 신월동 역과 지금 이 섬에 붙어 있는데, 이 섬도 물이 들면은 논아지는 거예요. 이게 여수 사람들은 이걸 똥섬이라고 부르대요. 똥섬이라고. 거기 한 바퀴를 제가 돌아 지금 왔습니다. 이 나무는 곳곳이 죽어 있고, 고양이가 어떻게 초창기에는 한 마리가 있었는데, 그거 어떻게 또 임신해가지고 새끼를 낳더니 세 마리 정도가 지금 된 것 같습니다. 따뜻한 지금 제 숙소로 와서 있다가, 이 섬과 이 섬은 지금 물이 들고 있기 때문에 조금 있으면은 이제 여기 또 갈라질 겁니다. 갈라질 테고. 네, 밖에 이렇게 아무도 살지 않기 때문에 먹을 것이 없고, 근데 햇빛에 지금 나와 있네요. 다 이쪽으로 이게 이 섬 선착 부두입니다. 그 한 바퀴를 돌아서 근데 섬이 아무도 살지 않는 무인도라서 관리도 안 되고 이렇게 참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. 이게 자, 이제 제가 저리 올라가겠습니다. 여기도 지금 대나무가 이렇게 많이 자라가지고 저 번식력이 대단하더라고요. 자, 여기서 그치고 저는 이제 올라가겠습니다. 이 섬으로 올라가서 여기는 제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못 되기 때문에, 자, 제가 한 바퀴를 돌아서 왔습니다. 이 앞에 섬이 야도입니다. 야도. 그러니까 이 지금 신월동 아까 아파트 단지 앞에서 이 야도를 거쳐 가지고 저기 대경도까지 다리, 아치형 다리가 놔진다고 합니다. 기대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 고맙습니다.